이번 공고 유형은 나이 제한도 없고 지역 제한도 없어서 지역을 한번 옮겨 보려고 생각하셨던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 아닐까 하는데요. 지방에 사시는 분들이 지방에는 공고가 없는지 많이들 물어보셨는데요. 오늘 전국 소재 다가구를 무려 칠백칠십칠 세대를 모집하는 영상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주거복지 누리세요. 특히 고령자분들이 인터넷 사용에 익숙치 않다 보니 정보를 얻기가 많이 힘드시죠? 저 복지누리와 함께 하신다면 좀 더 쾌적한 환경에서 저렴한 주거비로 거주하실 수 있으니 혜택 꼭 받아가세요. 기본 임대료는 시중 시세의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매우 저렴하고 일부 조건만 만족된다면 보증금 없이도 거주가 가능합니다. 이런 기회 놓치지 말아야겠죠? 안녕하세요. 복지누리입니다. 온 국민이 내 집 마련하고 월세 부담을 더는 그날까지 복지누리가 도움드릴게요. 오늘 안내해 드릴 공고는요. 기존주택 매입 임대주택으로 도심 내 저소득 계층이 현재 생활하시는 생활권에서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도록 한국토지주택공사가 다가구나 오피스텔 등 기존 주택을 매입해서 시중 시세의 삼십 퍼센트 수준의 임대 조건으로 저렴하게 임대하는 사업이에요. 임대 기간은 이 년, 재계약 시 구 회까지 연장 가능해서 입주 자격만 유지한다면 최장 이십 년까지 거주 가능하시고요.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의 경우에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평생 거주가 가능하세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도움되는 좋은 주거 복지 정책 알려드리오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기존 주택 매입 임대주택을 저렴하게 공급하다 보니 거주할 수 있는 요건이 있는데요. 세부 자격 요건은 이따 자세하게 안내 드릴게요. 혹시나 주변에 인터넷을 못하시거나 정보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내용 보시고 단 한 분이라도 주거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내용도 관심을 안 가지면 주거 지원이 있다는 것도 모르는 분들이 많으세요. 오늘 안내 드릴 곳은 전국 다가구 주택으로 총 칠백칠십칠 가구를 모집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경기도 동두천시, 경기 양주시, 경기 연천군, 경남 밀양시, 경남 사천시, 경남 양산시, 경남 진주시, 경남 창원시, 광주 북구, 대구 달서구, 대구 달성군, 부산 금정구, 부산 기장군, 부산 수영구, 부산 해운대구, 인천 남동구, 인천 미추홀구, 인천 부평구, 인천 서구, 인천 연수구, 인천 중구, 전남 목포시, 전남 무안군, 전북 군산시, 전북 김제시, 전북 남원시, 전북 완주군.
전북 익산시, 전북 전주시, 전북 정읍시, 충남 아산시, 충남 천안시, 충남 청주시, 충북 충주시까지 와, 이만큼이나 많은데요. 매입 다가구 주택들 주소와 호수, 전용 면적, 방수, 층수, 승강기 유무, 주택 유형, 임대보증금, 월 임대료, 무보증 월세 여부, 무보증 전환 임대료까지 싹 다 확인 가능하세요. 그리고 이번에 정말 좋은 게 부산 기장군에 사시는 분이 인천 서구로 이사를 원한다 이러면 주민등록 등재 여부와 상관없이 세부 요건과 무주택 세대 구성원만 충족한다면 옮겨 보실 수도 있는 기회인 거죠. 또한 직접 집을 보시고 원하시는 주택 동호수를 직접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와, 정말 초특급인데요. 그럼 지역별 모든 매입 임대주택을 살펴보진 못하겠지만 몇 곳을 한번 볼게요. 첫 번째로는 경기도 동두천시 강변로 삼삼육 번길 십팔 다시 오 성운빌라 오백이 호고요. 공급형은 이형인데 이형은 이 인에서 사 인 가구가 신청할 수 있는 유형입니다. 외관은 보시는 것처럼 빌라 단지로 깨끗하고요. 지하철역이 동두천 중앙역으로 도보 십 분 내외로 갈 수 있는 거리네요. 전용 면적은 오십오 제곱미터고요. 방 두 개이고 승강기가 없어 고령자분들은 힘들겠어요. 이곳 임대보증금은 육백육십만 원에 월 임대료는 십사만 원대지만 자격 요건만 된다면 무보증금의 전환 임대료는 십칠만 원대네요. 무보증금 전환에 대해선 이따 자세히 안내 드릴게요. 다음은 경기도 양주시 평화로 천사백팔십구 번길 육십칠 다시 십육 보람빌라인데요. 이곳도 이형 모집이네요. 이곳도 외관은 깨끗하고요. 지하철역이 덕계역으로 십오 분 정도 소요되네요. 전용 면적은 칠십삼 제곱미터고요. 방은 세 개고 이곳도 승강기가 없어 고령자분들이 힘들겠어요. 이곳 임대보증금은 팔백팔십만 원에 월 임대료는 십삼만 원대이고 자격 요건만 된다면 무보증금의 전환 임대료는 십칠만 원대네요. 방 세 개 이십이 평에 월세가 십삼만 원이라니 정말 대박입니다. 신청 접수는 공짜이니 마구마구 신청하세요. 단 유의사항이 있는데요. 일 세대 일 주택을 원칙으로 해요. 세대 구성원으로서 A주택, B주택 이렇게 각각 신청하시면 무효 처리되시니 유의하세요. 다음은 경기도 연천군 전곡읍 선사로 삼백육십삼 정은빌라인데요. 일 인 가구도 신청하실 수 있고요. 외관은 이렇고 전곡역 기차역이 있고 한탄강이 있어 조용하고 살기는 좋겠어요. 전용 면적은 사십칠 제곱미터로 굉장히 큰데 방은 한 개이네요. 이곳도 승강기는 없네요. 보증금 오백육십만 원에 월세는 칠만 원대예요. 무보증 전환 임대료는 십만 원대고요. 다음은 창원으로 가볼게요. 경상남도 창원시 성산구 외동 반림로 이십 번길 오십일 다시 일 중앙빌인데요. 이형 모집이고요. 일 층으로 다가구 주택이에요. 외관은 보시는 것과 같고요.
이곳 주변은 창원시청, 이마트, 롯데마트, 롯데백화점, 성산아트홀, 창원 광장까지 모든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어 너무 살기 편하겠네요. 저도 신청하고 싶어요. 전용 면적은 팔십일 제곱미터에 방은 두 개네요. 이곳 임대보증금은 칠백팔십만 원대, 월 임대료는 이십일만 원대고요. 이곳은 무보증 월세는 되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대구로 가볼게요. 대구광역시 달서구 와룡로 이십팔 길 오십이 다시 팔 블루오션 이백삼 호고요. 이형입니다. 외관은 보시는 것처럼 깨끗해요. 주변은 아파트 단지와 초중고, 도서관 등이 있어 아이들 키우기도 굉장히 좋겠네요. 전용 면적 육십구 제곱미터로 방 세 개, 임대보증금 삼백팔십만 원대, 월 임대료는 구만 원대네요. 이렇게 원하시는 주택을 찾아 신청하시면 되고 이렇게 방도 직접 보실 수 있어요. 일 인 가구는 일형으로 오십 제곱미터 미만 방 한 개에서 두 개로 입주할 수 있고요. 이형은 이 인에서 사 인 가구로 오십 제곱미터 초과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고요. 삼형은 오 인 이상 가구가 신청 가능하세요. 신청 자격 세부 대상자로는요, 일 순위, 이 순위로 나뉘어지는데 일 순위 중 우선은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고요. 차상위 계층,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 일 순위 일반은 월평균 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 장애인이 신청하실 수 있고요. 이 순위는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 이하이신 분들이 신청 가능하시고요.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 이하는 일 인 가구는 사백만 원 이하, 이 인 가구는 오백오십만 원 이하, 사 인 가구는 칠백육십만 원 이하시면 되세요. 월평균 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는 일 인 가구 삼백만 원 이하, 이 인 가구 사백만 원 이하, 사 인 가구 오백삼십만 원 이하이면 되고요. 그럼 임대 조건이 궁금하실 텐데요. 월 임대료와 임대 보증금을 세입자가 약간 조정할 수 있어요. 만약 월 임대료를 저렴하게 하고 싶다 하면 월 임대료 만 원당 임대 보증금 백팔십만 원이니까 이에 따라서 조정하시면 돼요. 만약 난 보증금이 좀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보증금 삼백사십만 원당 월 임대료가 만 원이니까 임대 보증금을 낮춰서 월 임대료 증가로 할 수도 있고요. 이걸 자기에게 유리한 쪽으로 계산해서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생계급여자이면서 주거급여 수급자분들은 보증금 없이도 입주가 가능한 임대주택이 있어요. 이런 곳은 보증금 전액을 임대료로 전환하고 전환된 임대료는 주거급여로 공사해 주는 거죠. 무보증금으로 가능한 곳은 안내드린 공급 가능주택 목록에 무보증금 월세 여부에 따라 확인하시면 되세요. 매입 임대주택의 임대 금액은 이십 년간 계속 같은 금액이 아니라 재계약할 때마다 인상될 수 있어요. 이제 방금 말씀드린 전환 이율도 좀 달라질 수 있고요. 또 몇 년 전부터 엘에이치에서는 건물 청소와 같은 건물 관리를 외주를 주고 있어서 매달 관리비가 어느 정도 나간다는 것은 참고해 주세요. 그 다음 매입 임대 자격이 되시고 신청해 보고 싶다 하시면 어떻게 신청하는지가 궁금하실 텐데요. 신청 일정 일 순위 주택 열람은 시월 십구일에서 일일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 신청 접수는 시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이십오일까지이고 일 순위 일 반과 이 순위는 신청일이 주택 열람은 십일월 오일부터 십일월 칠일까지 가능하시고 신청 접수는 십일월 팔일에서 십일월 십일까지예요. 원하시는 지역별 지역 본부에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지역별 신청 접수 장소는 다음과 같아요. 이 자세한 자료는 제 블로그로 확인하실 수 있고 아니면 LH 홈페이지에서도 확인 가능하세요. 신청 서류 중 필수 서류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아요. 매입 임대 공급 신청서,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삼자 제공 동의서, 신청자의 주민등록 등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 이렇게 되고요. 경우에 따라 임신진단서, 외국인 배우자라면 외국인 등록증 사본, 수급자 증명서, 장애인 증명서 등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전국 기존주택 매입 임대주택에 대해 안내드렸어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필요한 분에게 공유해 주시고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